뭐든지 꼬면 강해진다. 그렇다면 휴지동어. 저력사도 놀란 휴지동아줄의 질고 질긴 힘, 과연 어느 정도일까? Y연구소가 선택한 오늘의 실험, 생활 속에서 발견한 놀라운 과학, 휴지동아줄. 잠시 후 그 비밀이 밝혀진다.
노젓는 방법 하나에도 과학의 원리가 숨어있다. 앞으로 젓기의 대표 카누, 뒤로 젓기의 대표 조정. 둘이 만나 대결을 하면 과연 어떤 것이 이길까요? 하우팀이 선택한 오늘의 실험, 카누 대 조정. 잠시 후 그 결과가 공개됩니다.
안녕하세요. EBS 과학실험 하와이 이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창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버트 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학교 다닐 때 과학은 이 공식같이 외워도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네네. 아, 지루하죠.
그랬어요.
네, 근데 하와이를 통해서 이렇게 실험 원리를 배운 거는 너무 재밌어요.
예. 예. 아우, 저는 그냥 마치 음식으로 따진다면은
진짜 그러네요.
네.
네.
쫄깃쫄깃하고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그러한 하와이 프로그램 같아요.
아주 맛있는 방송이네요.
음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아, 맛있는 방송이죠.
네. 네, 맛있는 방송.
그럼, 표현 좋지 않았어요?
재밌어요.
아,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근데 오늘 의상이 아주 아니에요.
아, 의사?
네, 의상이 아주 애매해요. 지금 봄인데.
우중충한데, 지난주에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네.
네.
이제는, 우리 방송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정치하시는 분들도 우리 국민하고 지킨 약속은 꼭 지켜야 되듯이,
네.
그렇죠.
저도 시청자분들하고
이게 무슨 약속 지킨 거예요? 뭐, 비옵니까?
수영복, 원래 수영복, 예.
이것도. 예.
수영복 입기로 했잖아요.
수영복 입고 방송 바로 시작할 순 없잖아요.
응. 응.
그래도 잠깐 보여주려면 겉은
그렇죠. 그러면 빨리 벗으세요, 그러면. 벗어요.
변태세요. 왜 이렇게.
아, 벗기로 했는데, 좀.
알았어요. 벗으면 되잖아요.
잠깐만.
애매하네요, 진짜.
자, 바바리 맨!
아, 이거 참. 야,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아, 약속은 약속인데. 아이.
초등학교 4학년 가진 딸이 아버지예요. 지금 모양새가 이게 지금, 이게 뭐예요?
그럼 다음부터 그런 약속하지 마요,
차라리 요거 벗고요.
예.
그냥. 아, 참.
이거 벗고, 요게 괜찮네요.
네, 오케이, 좋아요.
예, 예.
네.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네.
자, 좋은데, 진짜 하와이 온 것 같은 기분인데, 팀원
아, 그래요.
네.
소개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팀은 이제 각자 하기로 했습니다. 각자 지금 본인들이 알아서 그냥 소개하고, 본인들이 알아서 그냥 우리 앞으로 인생 각자 살자.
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각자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희는 이렇게 소장님한테 뭔가 바라진 않습니다.
네. 예.
예, 피해만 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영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김성재입니다. 네, 우리 팀은 딱 보면은 틀린 거 있어요.
아, 틀려요?
예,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그래서 아주 뷰티풀하고 나이스한 박영민 씨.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스마트하고 뷰티풀한 최현지 선생.
아, 오늘 뭐 날씨가 좋아져서 그런지 기분이 되게 좋아요.
아, 기분 좋아요. 예.
빨리 이 실험을 보고 싶거든요.
저는 뭐 그다지 기분 좋지도 않는데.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아니, 오늘의 판정단도 없어요? 아, 아무도 안 계세요.
중요해요. 네, 중요해요, 참.
네. 뭐가 예.
하와이에서 판정단 드림팀을 구성합니다.
드림팀?
최정의 요원 판정단을 모십니다.
네.
와, 멋있다! 하와이의 시작을 함께했다. 김영기. 통일점 신예원. 가장 과학적인 판정할 수 있다. 임재규. 와, 최정의 드림팀이에요.
그래요.
이만한 각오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진짜.
우리 재균이 먼저 얘기해볼까요? 어떤 각오로?
가장 흥미로운 실험을 골라낸다는 각오로.
아, 가장 흥미로운 실험에 포인트를 주셨군요.
네, 또.
우리
지난주와 같이 어느 게 더 귀에 쏙쏙 들어오고 재밌는지 그거를 판정할 거예요.
와, 말이 쏙쏙 잘 들어가요. 네, 우리 현기 학생.
재미, 감동, 스케일은 따지지 않겠습니다. 과학 실험인 만큼 과학을 우선으로 판정할 것을 각오합니다.
제가요. 그나마 말을 가장 또박또박 해줬어. 그래서 내가 선물로 수영복 줄게요. 이거 가져요.
나중에 줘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다 같이 한번 실험 들어가 볼까요?
예.
대결? 오늘 하와이는 뭔가 더 꽉 찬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또 깜짝 놀랄 만한 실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어느 팀.
아, 근데 이게 왜 그 두루마리 휴지는 여기 왜 있어요?
아니, 이게 뭐죠? 아.
다 하나씩 다 있는.
네.
아니, 우리 팀만 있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무슨 지금 무슨 설사병 걸렸어요, 지금?
일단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기다려보시면 조금 있으면 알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아니, 그쪽 팀에서 우리한테 준 거예요?
아니, 이 휴지가 오늘의 실험의 힌트입니다.
아, 힌트예요?
힌트.
Y팀이 지금 먼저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작은 것에서도 과학을 찾아내는 우리 Y팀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실험 직접 확인하시죠.
몰랐네.
편안한 마음으로 볼일에 열중인 Y팀의 로버트 할리 소장.
그런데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건물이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빨리 탈출을 해야 돼요.
긴급 상황, 건물 밖으로 빨리 탈출해야 하는데
아, 지금 창문 쪽 보고 이제. 아.
다급한 할리 소장, 들고 있던 신문지로 탈출 도구를 만들어보지만
저거 갖고 될까요?
어림도 없다.
어림도 없어.
이제 남은 것은 하나! 두루마리 휴지? 도대체 이 얇은 휴지로 뭘 할 수 있단 말인가? 위기의 순간! 할리 소장의 뇌리를 스치는 번뜩이는 아이디어!
오, 이야.
언젠가 우연히 한국에 와서 본 지프로 새끼 꼬기. 결정적 단서를 이용해 무사히 위기 탈출에 성공한 로버트 할리 소장. 생활 속에서 발견하는 숨은 과학의 원리, 그 비밀을 밝혀라!
영인씨, 제가 어떻게 탈출했는지 알아요?
네. 글쎄요, 벽 뚫고. 아니요?
<laughs> 좋은 생각이지만 아니에요.
아, 예. 그럼 어떻게 했어요?
네, 그 비밀은 바로 여기에요. 여기.
에이, 이거 휴지잖아요, 그냥. 이걸 어떻게 탈출을 해요? 말도 안 돼.
이거 그래요. 휴지 맞는데요. 무엇이든지 꼬면은 튼튼해진다는 그런 말이 있지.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화장지도 이렇게 꺼갖고 하면은 튼튼해진다는 거 처음으로 알았어요.
에이, 말도 안 돼요. 이걸 어떻게 해요? 휴지 그냥 뚝 하면 뜯어지는 걸.
그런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꼰다고 되나, 이게?
사실 오래전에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시골 갔거든요.
네.
시골에서 어르신들이 뭐 비벼가지고 꼬는 거 있더라고요.
새끼 줄, 이거 새끼 줄, 네.
네.
맞아요.
집.
맞아.
그러니까 제가 왜 그렇게 꼬고 있는지 물어보니까 이렇게 꺼갖고 하면은 튼튼해진다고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휴지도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에이, 설마 그래도 휴지가 그렇게 세겠어요, 줄만큼. 좀 믿을 수가 없어요.
네, 믿을 수 없죠.
전 믿을 수가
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모셔왔습니다.
그래요?
자, 나와주이소.
Y팀의 궁금증 해결을 위해 초대했다. 뭐든지 꼰다는 새끼줄 꼬기 전문가.
안녕하세요.
예.
우와, 진짜 이 새끼를 꼬면 강해질 수가 있나요? 휴지도?
아, 예, 강해지죠.
아, 그래요?
예.
아, 그렇다면 이 새끼줄 선생님 전문가시니까 저 지금 빨리 보여주세요. 새끼 꼬는 거.
예, 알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빨리 보여주세요.
네.
선생님, 이 새끼줄을 언제부터 꼬기 시작한 거예요?
아, 예. 저는 이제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땔감을 마련하기 위해서.
네. 아, 맞다, 맞다.
예. 그래서 한 3, 4학년 때부터 시작했나 봐요.
와, 되게 어릴 때부터 시작하셨구나.
아주 일찍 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자꾸 새끼줄이라고 그래요?
맞아.
아, 그래요? 예, 이상하죠.
예.
예. 새끼줄이라고 해서 옛날 어른들이 예, 여자와 남자가 만나서 새끼를 낳는다 해서 새끼줄이라고 그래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양손은 뭐 남자, 여자 이렇게 만나서 새끼줄 만든다는.
아, 새끼. 아, 그렇구나.
네.
자, 먼저 양손에, 예, 양손에 이제 한 4가닥이나 5가닥 정도 이제
네. 아.
같은 부피로 잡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자세는.